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 엠씨의원 원장 김창희입니다. 저에게 허벅지 지방흡입 수술을 위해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무릎이 고민이 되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개 무릎의 안쪽, 특히나 무릎과 종아리와 연결되는 부위에 지방이 많아서 고민이 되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죠. 무릎 안쪽에 지방이 많으면 H라인 긴 스커트 면접 때 입잖아요. 그 스커트 입기가 조금 민망하고, 특히나 어, 레깅스나 청바지를 입으셨을 때 특히 뒷모습이 예쁘지 않고 다리가 짧아 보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허벅지 수술을 하실 때는 반드시 무릎을 하셔야 됩니다. 무릎은 다른 부위와 틀리게 아무리 흡입해도 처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릎은 최대한 수술을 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 사타구니 위쪽에 팬티 속에 절개를 해서 키가 적으신 분들은 그래도 불편하긴 하지만 뭐 저에게 오시는 분 중에 키가 백구십 되시는 남자분도 있죠. 모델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 캐뉼라 자체가 굉장히 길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수술하는데 굉장히 힘들죠. 그렇지만 허벅지 수술할 때 무릎을 하지 않으면 몇 년 뒤에 반드시 무릎에 살이 쪄서 허벅지 위와 무릎의 사이즈가 똑같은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는 수술을 했고 여기를 다시 재수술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허벅지 수술을 하실 때는 반드시 무릎을 하셔야 됩니다. 무릎을 안 하면 나중에 아주 후회할 일이 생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릎 수술은 한 시간 걸립니다. 무릎만 수술하는데 한 시간 정도 어, 걸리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무릎은 반드시 수술을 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아주 예쁜 라인을 계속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